최근에 대구아파트 거래량이 다소 늘어나는 듯한 현상을 보이고 있습니다. 거래된 아파트 현황을 살펴보게 되면 특례 보금자리론의 영향으로 구억 이하 거래가 많았으며 구축 아파트보다는 분양권 거래량이 많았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의 실거래 현황을 그래프를 통해서 잠시 살펴보고 이십삼 년 오월에서 이십삼 년 유월까지 분양권 거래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이천이십 년부터 이십삼 년까지 실거래 그래프 현황을 살펴보겠습니다. 파란색 그래프가 이천이십 년도입니다. 이십 년도에는 이월에 거래량이 많았습니다. 이후에 다소 줄었다가 오월 이후에 거래량이 굉장히 많이 늘어났습니다. 이천이십 년 십일월 시점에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이십 년 십일월에 수성구가 조정대상 지역이었고 십이월에 수성구를 제외한 다른 지역이 조정대상 지역이 되었습니다. 이십일 년도 그래프를 살펴보게 되면 붉은색으로 표기된 부분들이 이십일 년도 그래프입니다. 이십일 년도에는 이월달, 삼월달까지는 거래량이 많았습니다. 사월 이후에 거래량이 다소 많이 줄었습니다. 유월 이후에는 굉장히 많이 줄어서 거의 거래량이 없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천이십이 년도 그래프는 노란색 그래프입니다. 일월부터 십이월까지 거의 거래량이 없었습니다. 이십삼 년도 그래프를 살펴보시게 되면 초록색 그래프입니다. 이십이 년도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최근에 꾸준히 늘어나고 있다가 유월에 다시 좀 줄었습니다. 사월과 오월, 유월은 이십일 년도보다는 거래량이 많이 늘어났습니다. 아마 이렇게 이십삼 년도 거래량이 많이 늘어난 이유는 특례보금자리론과 그리고 급매 위주로 많이 거래가 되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최근에 거래된 분양권들입니다. 만촌역 태양디아너스 백오십칠 타입 구 층이 십육억 오천삼백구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만촌역 백삼십육 타입 이십팔 층 십오억 사백구십칠만 원, 태양디아너스 백오십이 타입 십칠 층은 십사억 구천칠백구십만 원, 힐스테이트 만촌역입니다. 백삼십육 타입 이십육 층 십사억 육천구백구십칠만 원, 십사 층은 십삼억 천육백이십칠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만촌역 태양디아너스 백십팔 타입 칠 층입니다. 십일억 구천구백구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십삼억 오천구십만 원입니다. 빌리브 프리미엄입니다. 백삼십육 타입 이십삼 층, 십육 층, 십이 층 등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십삼억 이백십만 원입니다. 십이 층은 십억 칠천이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두산동 호반서빈 수성 백구 타입입니다. 사십삼 층 칠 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사십삼 층 최고 가격이 십억 육천팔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만촌역 팔십사 타입입니다. 이십오 층 십억 사백칠십팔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수성범어w 팔십사 타입 오십오 층 구억 팔천이백십삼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여기 최고 가격은 십억 칠천오백팔십이만 원이 되겠습니다. 만촌역 태양디아너스 팔십사 타입 십삼 층이 구억 삼천칠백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구억 사천이백팔십삼만 원입니다. 힐스테이트 만촌역 팔십사 타입입니다. 이십사 층은 구억 삼천사백칠십팔만 원입니다. 태양 디아너스와 힐스테이트 만촌역 가격이 비슷한 상태입니다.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터 백십 타입 이 층이 구억 삼천삼백육십만 원입니다. 빌리버 프리미어 백사 타입입니다. 이십일 층 구억 이천오백구십오만 원입니다. 최고 가격은 십일억 사천육백삼십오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만촌역 이십이 층, 이십 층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얼베 라온 프라이빗 디엘 백이십오 타입입니다. 삼십삼 층, 이십육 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최고 가격은 구억 구천구백육십오만 원입니다. 이십육 층이 구억 팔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수성 푸르지오 리버센터도 거래량이 많은 편입니다. 백십 타입 이십육 층, 이십삼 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이십삼 층은 팔억 구천오백만 원에 거래가 되고 최고 가격은 구억 육천칠백팔십만 원입니다. 빌리버 프리미어 백사 타입입니다. 이십팔 층, 삼십사 층, 삼십삼 층 등도 거래가 되었습니다. 빌리버 프리미어 백사 타입도 거래가 많이 되고 있습니다. 이십팔, 삼십사, 삼십삼 층 등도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지금 거래되는 아파트들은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롤, 동대구 동아이씨, 대구 용산자이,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롤, 쌍용 더 플래티넘, 대봉 산이담, 쌍용 더 플래티넘 팔십사 타입은 십 층이 칠억 삼천팔백사십삼만 원입니다. 팔 층은 칠억 삼천삼백칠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쌍용 플래티넘 팔십사 타입 삼십삼 층 칠억 삼천백칠십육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쌍용 더 플래티넘 삼십칠 층 팔십사 타입 오월 일일에 칠억 이천오백구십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가장 최근 거래 내역 살펴보면 유월 이십팔일입니다. 신암동의 동대구의 가성파크드림 팔십사 타입 십일 층 오억 구천사백, 최고 가격은 칠억 오천오백삼십만 원입니다. 달성동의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여기는 거래량이 굉장히 많습니다. 칠십사 타입 일 층이 사억 사천구백사십만 원, 최고 가격은 오억 구천오백사십만 원입니다. 평리동의 서대구역 산이담 더 퍼스트 칠십육 타입 사 층이 삼억 사천칠백사십만 원입니다.
동대구 동아 아이이씨 백이십육 타입 육 층이 칠억 팔천구백구십만 원, 신천동의 더샵 디엘로 팔십사 타입 이십사 층 오억 구천칠백만 원입니다. 최고 가격은 팔억 이천이백이십만 원이었습니다. 파동의 수성 해모로 하이엔 팔십사 타입 십육 층 오억 삼천삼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유월 이십칠일입니다. 원대동 삼 가 서대구 센트럴자이 오구 타입 삼십 층이 삼억 구천오십사만 원입니다. 최고 가격은 사억 삼천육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유가 복리 테크노폴리스 에미지 더 센트럴 구십구 타입 십구 층이 삼억 팔천오백구십사만 원, 최고 가격은 사억 백이십사만 원입니다. 두류동 케이씨씨 씨에이치엔입니다. 오십구 타입 구 층이 삼억 이천오백, 최고 가격은 삼억 구천이백사십오만 원입니다. 서대구 케이티엑스 영무의담 오십칠 타입 십삼 층이 이억 팔천구백만 원, 최고 가격은 삼억 이천사백삼십만 원이었습니다. 더샵 디엘로 팔십사 타입 십사 층 오억 구천구백팔십만 원, 최고 가격 칠억 오천칠백칠십만 원. 이십육일 날 거래된 하원읍 명곡리의 하원동아 아이씨 백이 타입 십팔 층이 오억 팔천삼백십만 원입니다. 파동의 수성 더 팰리스 푸르지오 더샵 팔십사 타입 십 층은 오억 육천사백만 원입니다. 유월 이십육일 거래 내역 살펴보면 신암동의 동대구역 골드클래스 팔십사 타입 이십 층 오억 오천칠백팔만 원, 두류역 자이 오구 타입 사십이 층 오억 삼천삼백팔십, 고성동 일가 대구역 오페라 더블유 팔십사 타입 사십일 층, 십삼 층, 이십삼 층이 거래가 되었습니다. 사십일 층이 오억 이천삼백삼십만 원입니다. 최고 가격은 오억 사천백구십만 원이었습니다. 평리동의 서대구 케이티엑스 영무의담 팔십사 타입 이십 층이 사억 이천이백오십만 원, 최고 가격은 사억 칠천오백오십만 원입니다. 유월 이십오일입니다. 동대구의 화성파크드림 구 층, 십사 층 거래되었습니다. 십사 층이 팔십사 타입 오억 구천삼백만 원에 거래가 되었습니다. 힐스테이트 대구역입니다. 팔십사 타입 십구 층 오억 육천오백칠십만 원, 최고 가격은 칠억 사천구백이었습니다. 달성동의 달성파크 푸르지오 힐스테이트 팔십사 타입 십 층 오억 사천오백이십삼만 원, 최고 가격은 칠억 사천사백삼십구만 원입니다. 송현동의 한양수자인 더 펠리시티 육십팔 타입 십이 층 사억 천칠백이십만 원, 최고 가격은 사억 칠천백삼십오만 원이었습니다. 도원동의 힐스테이트 도원센트럴 백칠 타입 이십 층 칠억 칠천오백삼십오만 원입니다. 최고 가격은 구억 이천삼백오십팔만 원입니다. 최근에 이렇게 분양권 위주로 거래가 많이 되고 있는데 대체적으로 최고 가격보다 다소 떨어진 상태에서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분양권 거래가 워낙 많아서 일일이 다 말씀을 드리지 못한 점 양해해 주시길 바라면서 오늘은 최근에 거래된 분양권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오늘의 영상이 시청자 여러분들께 도움이 되셨길 바라며 좋아요와 구독도 꼭 눌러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